으. 안녕하세요. 저는 아 뭐야 이거 토마스 뱅크고요. 뭐야 예 오늘은 요 트레버 킬러 투 오늘은 요 새로운 배지가 또 나왔어요. 뭐지? 야, 그래서 오늘은 또 요 트레버 킬러 투 <laughs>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오늘 요 새로운 네 개 배지가 나왔기 때문에 오늘은 또 네 개 배지가 뭐냐면은 바로 <laughs> 뭐야 내 얼굴 어디 갔어? <laughs> 여러분 제 얼굴 없어졌어요. 오, 나 귀신이야. <laughs> 자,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은 요 또 데이브가 또 추가됐고요. 제 예측이 맞았네. 데이브. <laughs> 데이브 이럴 줄 알았어. 데이브가 추가된 걸. 그래도 일단 보면은 오늘은 여기 피그 크리처랑 오버루크랑 헤이 헤이 웨이럽이랑 베이비버드 쪽에 추가됐고요. 여기는 아직 안, 추가가 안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먼저 여기 피그 크리처 들어가 줍니다. 일단 피그 크리처 돼지가 있어. 귀염이 돼지. 그럼 지나가시면 되고요. 네, 지나가시면 되는데, 자, 지나가면은 여기 데이브가 껴있어요. 오, 데이브 뭔 일 있니? 클릭하면은 배지 얻어졌죠? 데이브 에프엔에프. 그러면 돼지한테 닿아줍니다. 돼지는 약해요. 으아. 야, 됐어, 됐어, 좀 해야 돼. 어, 어, 저, 저, 어, 어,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제 얼굴 어디 갔어요? 여러분, 오늘 이상한 게 제 얼굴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요 새로운 웃는 아바타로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 약간 얼굴이 좀 이상해요, 여러분. 얼굴이, <laughs> 얼굴이 없어졌어. 이게 버그인가? 뭐지, 이거, 이거만 일어나는 거지? 뭐지? 한번 나중에 땅으로 한번 바꿔보고. 자, 일단 그 다음은 여기 오버로커로 가주시면 되고요. 근데 이거, 근데 이거 옛날에 그때 이거 제가 이걸 오버로커라고 했는데 이거 오버시어예요. C 오버로커가 아니고. <laughs> 제 땅, 다른 게 아니고 이 오버로커입니다. 자, 일단 오버로커로 들어가 주십니다. 자, 오버로커 들어가면 여기 바로 우리가 여기 어디냐면 우리가 여기서 여기 생성하는 위치 있죠. 여기로 가면은 데이브가 있어요. 저번에 했던 거. 막 소리 지르고 있죠. 이거 클릭하면은 배지도 데이브 쓰리디 에프엔에프 오버로커야 뭐하니? 어, 나 보고 있어. 그렇구나. 나 다도 되니? 다도 돼. 아! 사실 이빨이 있어요. 자, 이제 그 다음은 요거 밤비 쓰리디에요. 밤비 쓰리디. 자, 밤비 쓰리디는 헤이 웨이럽에 있고요. 근데 지난번에 무서웠어요. 그래요. 저는 저는 저번에 봤을 때 약간 카투캣 화이, 화이트, 화이트 아주 무서웠더라고요. 대부분. 약간. 자, 그래서 일단, 일단 그건 신경 쓰지 말고 배지나 얻으러 갑시다. 예. 자, 그 다음 여기 뭐지 이거? 여기 헤이 웨이럽을 들어가주시면은 여기 있죠. 헤이 웨이럽이 있잖아요. 우리는 거기 안 가도 됩니다. 여기서 보면 여기서 밤비가 있잖아요. 자, 우린 여기서 점프를 뛰어주면은 여기 지붕 위로 올라갔죠? 그럼 밤비가 있어요. 어, 밤비야 뭐하니? 어, 나는 여기에 보고 있어. 그러니까 빼줘뒀죠? 밤비 쓰리디. 이거 치팅 아니야, 치팅. 이거 애플코어 전이네. 악!
<laughs> 보이세요? 약간, 약간 이상하게 생겼어요. 자, 그래서 이제 두 개 배지만 추가되면 다음에 새로운 살인마가 나와요. 어, 깜짝이야. 자, 이제 마지막은요. 어, 제가 이거 애플코어나 데이브 밤비 모드에서 본 적이 없던 녀석이거든요. 자, 그게 어디냐면은 제가 아까 말했듯이 베이비버드 있죠. 베이비버드. 그, 그 베이비버드가 그 저번에 봤던 자이언트 버드랑 비슷하게 생겼잖아요. 그게 그의 엄마 아기 아니야, 그때 이거? 네, 신경 쓰지 말아요. 알겠어, 일단. 일단 여기 보면 있죠? 여기 베이비버드가 들어가 줍니다. 자, 베이비버드가 들어가면은 여기 상자 위에 보면 있죠? 자, 상자 위에 점프 뛰어주시면은, 자, 여기, 여기, 여기. 잠깐만, 더, 더 뛰어야 돼요. 잠깐만, 이거, 이거 초점이 안 맞냐? 와. 야, 근데 여기면 얘가 진짜 너무 약 올라요. 오. 아. <laughs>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오, 오. 약간 좀 어려워요. 약간 점프가. 와, 으, 이게 뭐야. 와! 아, 이거 됐다. 야, 그래서 여기서 잘 맞춰줘야지. 그래야 이거 이 약 오르는 거 얻을 수 있어요. 얘 너무 약 오른 거 아니야? 이거 미니언이야, 이름이. 안녕, 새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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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어딨어? 엄마 없어. 아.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또 요 새로운 배지 네 개를 좀 한꺼번에 다 얻었는데, 약간 좀 오늘은 좀 많이 나왔네요. 근데 생각보다 살인마보다 배지가 더 많이 나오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살인마가 몇 개인지 근데 배지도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 파트 파이브는 추가됐나? 아직 추가 안 됐고요. 언제 추가되는 거야? 되게 먼데. 자, 이번 여기에 여기 여기에 또 추가됐네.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추가됐고요. 자, 일단 데이브부터 변신. <laughs> 오, 얘, 여러분 얘도 이래. 어, 오, 보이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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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도 막 조정도 할 수 있어요. 오, 약간은 이번 밤비층 밤비 애들이 막 약간 로스트 실버처럼 이렇게 조정이 돼요, 여러분들. 참 신기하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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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브 보이세요? 약간 휠체어가 틀어질 것 같은. 아, 죄송해요. 그럴 정도입니다. 자, 그 다음은 데이비, 데이브 쓰리디 변신. 얘 원래 약간 소리 지르는데 이거는 왜지? <laughs> 보이세요? 저 우리 약간은 이거 거의 밤비 수준이에요. 밤비 수준. 보이세요? 밤비? 어때? 약간 똑같지 않아요? 색깔이? 그쵸? 똑같죠? 예, 밤비 왜 화났어? 몰라, 나도 화났어. <laughs> 그 다음 이거죠? 밤비 쓰리디 변신. 밤비 쓰리디.
그러니까 얘가 얘 화난 겁니다. 예, 얘가 쓰리디에 쓰리디입니다. 이거 한 계란이에요, 계란? 그 다음 미니언 변신. 근데 여러분, 근데 이거 제가 이거 애플코어 한번 보면서 요, 요쪽 쬐끄만 거는 본 적이 없어요. 점프력은 높은 것 같은데. 일단 밤비도 한번 볼게요. 점프력은 오, 높고요. 그 다음 데이브 쓰리디. 오, 근데 점프가 이거밖에 안 돼. 점프가 여러분 이 요거밖에 안 돼요, 여러분. 이거 무슨 썰매급이야, 썰매급. 슝. 오, 데이브, 데이브 전투기. 푸, 부스터. 으아. 엔젤 너무 무서워요, 여러분들. 엔젤도, 엔젤을 좀 무서워. 왕이 잡다다다다 먹혀주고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 줍니다. 우와. 일단 오늘은 요 트레버 킬러 투, 오, 그러고 보니까 얘도 추가된 것 같기도 한, 추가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 오늘 이렇게 해서 요, 요 데이브랑 데이브 쓰리디랑 어, 밤비랑 그리고 쪼꼬미 밤비도 얻어봤, 얻어봤는데, 일단 오늘 일단 저는 여기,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 우와.